오늘 낮 동안 전국이 맑은 가운데 기온도 제법 올라 큰 추위는 없었습니다. 모처럼 대기질도 깨끗한 수준이었는데요. 다만 밤부터는 다시 기온이 떨어지며 춥겠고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전라도와 제주 그리고 동해안에는 오후부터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전라도와 제주도는 구름이 많겠습니다. 전라 서해안과 제주 그리고 동해안에는 오후부터 모레 새벽 사이 일에서 삼 센티미터의 눈이 내려 쌓이는 곳이 있겠는데요. 외출 시에는 휴대가 간편한 우산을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영하 십 도 내외로 떨어져 몹시 춥겠습니다. 찬바람까지 더해져 체감 온도는 더 낮겠는데요. 특히 해안과 산지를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으니 불씨관리에 유의를 해주셔야겠고요. 그 밖에 내륙에서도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한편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여전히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밖에 지역에서도 대기가 차츰 건조해지고 있는 만큼 실내 습도 조절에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전라도와 제주 그리고 동해안에 내리는 눈은 토요일 새벽까지 이어지겠는데요. 눈이 그치고 나면 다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반짝 추위가 이어지겠고 월요일에는 중북부 지역에 눈 소식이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메마른 대기 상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해주시고 실내 습도 조절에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